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 투 연말에도 일도 킹패, 음, 마지막 삼 일 동안에도 일도 킹패 안 건지면은 조금 섭섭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일 일 한 첫 번째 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연속 삼 일의 첫 번째예요. 두 번째랑 세 번째도 가급적 뭐 어쨌든 이번에는 그냥 뭐 요렇게 애칭적 용병 부대들을 구성해가지고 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더 이른 시간에 좀 들어오고 싶었는데 근데 아무래도 그때는 또 아직 방학 안 맞으신 분들이 있다 그래서 그래서 애매해가지고 음. 잠깐만, 근데 이거 삼삼사네? 나 이거 깬지 며칠 안 됐었니? 아, 이십칠 일에 깼었구나. 이십칠 일이면 토요일이겠지? 사실상 일요일만 쉰 셈이 되겠구나. 그러면 예, 맞겠네요. 그래요, 뭐 연초에 사사오까지 가가지고 진짜로 그 사사오, 사오육에 걸쳐가지고 그 에바 참치 나오는지 나도 내친 김에 구경이나 좀 하지 뭐. 그리고 내 생일날 무렵쯤까지 그냥 아주 제대로 쉬는 거예요. 마침 할 일도 좀 많은데. 뭐냐고요? 뭐 귀판 오 분 전 찍먹부터 시작해가지고, 물론 그건 완전히 그냥 찍먹이고요. 사사오면 다돼지 일 번 나오면 저랑 똑같이? 아, 오늘은 말이에요, 적어도? 어우, 진짜면은 아주 끔찍하겠는데. 그래요, 어디 연초에 나한테도 로비오가 그 지랄할지. 아니, 왜냐면은요, 저 정초에도 그러니까 내년 일월 일일 있잖아요. 그때도 이거 앵버투 방송 켜려고요. 아니, 왜냐면은 그때도 다시 그 메인 스테이지 영상 녹화는 이거는 시작은 해야 되잖아요. 캐리베엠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늘 루이지 해마까지 한다고 해서 완전히 다 끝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아직 챕터는 그 뒤에 한참 더 많이 남아있으니까는. 그래, 거기서 멈추면은 아쉽지. 아니, 아쉬운 수준이 아니라 어쨌든 좋지는 못하다고요. 네, 미안해요. 뭔 얘기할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카러플에서 어 그래 동준호님이겠네요. 예, 미안해요. 카러플에서 닥터님이 쓰시는 캐릭터 티라 맞나요? 예, 맞습니다. 사실상 저는 웬만해서는 카러플에서는 티라만 써요. 이유는 별거 없습니다. 최애캐라서. 엘소드 할 때 라비만 대부분 쓰는 거랑 같은 게, 이유가 똑같아요. 물론 뭐 나름대로 전통 아닌 전통으로다가 그 뭐시여, 생일 맞은 친구가 있으면은 그 생일날엔 그 친구만 써먹는다는 전통이, 잠깐만, 지난 십이월 십사일에 다오 썼던가? 젠장, 오 년쯤 되니까는 나도 이제는 슬슬 까먹는단 말이죠. 기진이나 티라 생일은 웬만해선 안 까먹는데 젠장 내가 다오 생일을 놓쳐버리다니. 돈사의 사탑이나 룩셈버드일 것 같다고요? 음, 제 예상은 돈사의 사탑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오후가 좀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왜냐면 저번에 보니까는 이게 킹피그 패닉에도 좀 나왔던 그런 구성인 것 같아서요. 이 방 형태가 확실하긴 할 겁니다. 좀 더 확실한지에 대한 여부는 그렇다에 좀 더 수렴은 할 거예요. 왜냐고요? 지금까지 밀렸던 일도 킹패 영상들 있잖아요. 오늘 방송 켜기 전에 오전에 뭐 하고 있었냐면은 한창 그것들 편집하고 있었거든. 잠깐, 얘는 이걸로 좀 밀어야겠다. 레오로다 개뽀록 쇼 바로 하기가 좀 불안할 것 같아요. 자, 이제는 showtime, 개뽀록 showtime. 근데 실버 녀석 너 왜 이제 나오니? 여기서는 네가 맨 마지막 타자라는 얘기는 못 들었는데. 그리고 뭔가 기운도 좀 그죠? 일단 돈사의 사탑인 건 맞는데 왜 이렇게 직감이 좀 안 좋은 것 같지?
멍청한 새끼! 그냥 너 오늘은 좆됐다는 뜻이야 임마. 얼른 꺼지지 못해. 연말인데 우리도 회식 좀 하자 이 자식아.
회식?
그래, 회식은 하게 만들어줄게. 대신 회식은, 아이고 씨. 아, 이러면 애매한데. 아주 보란듯이 쓰면서 대신에 회식은 지옥에서 하거라 이러려고 했거든요. 아, 그런데 이러니까 보스 입장에서 좀 더 애매하게 됐네요. 바로 차버리... 씨발. 이렇게 된 이상 limit 해제를 좀 해야겠습니다. 신의 집중력을 좀 발휘해야겠어요. 좋아, 이러면 좀 수월하지. 그래, 조금이긴 하지만 수월하다고. 아, 그 아마 싱가포크발 그 몇 트 걸리는 거를 갖다가 몇 년으로 다 치부된 그들이 말이죠. 너도 꺼져 임마. 이거면 실버 쓸 거면 아래쪽을 찍는 게 좋아요. 아래쪽을 찍어야 돼. 요렇게럼. 어차피 위쪽에 있는 놈은 아니지만 뭐 테렌스도 있고 대체제가 많아요. 근데 저거는 실버 아니면은 여차하면 실버가 실패했을 때도 좀 방법이 없어. 이거는 자, 이러면 애들이 좀 많으니까 밀어버립시다. 아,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레오를 여기다 써버리면 돼. 버블스 쓸 재간도 없었을 것 같긴 하지만 저렇게 뽀록뽀록 터져버리면은, 자, 부디 저놈이 저놈이 멈추지 말고 계속 굴러가다가 뒤져버리기를 바라는 수밖에요. 이렇게 되면 과연 터질 것인가? 돼지 파퍼쇼! 드디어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자, 진짜 연말 돼지 짜부쇼는 아니 slashing 쇼는 지금부터입니다. 아, 이 충분하게 모여온
아이 멍청한 새끼. 아이 그만큼 실패했으면 그만 좀 올 것이지 주제 파악도 못하고 왜 또 자꾸 오고 지랄이야.
주제 파악?
그거는 이제는 내가 할 말인 것 같은데 이번엔 좀 많이 데려왔거든. 음? 마침 레오도 왔어요. 레오도 왔으니까 음... 파란 포탈은 아직은 쓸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아니야, 여기 말고 이번엔 저놈을 직접 건드리러 가봅시다. 흔적도 안 남기는 거예요. 아까 저 자식도. 자, 자고로 돼지의 주적은 같은 돼지라고 한다지. 음? 같은 주적에게 막 다 쳐맞고 돼지어버리라지. 아씨, 얘 원래는 이렇게 끝내는 방법도 자명하고 아주 간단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질질 끌고 지랄이야, 쓸데없이. 어차피 일일 도전 킹피그 패닉 이거는 늘어진 부분은 그냥 싹 다 편집을 할 건데. 좋습니다. 여기서 지체된 분노를 담아서 킹피그 패닉을 싹 쓸어버리도록 합시다. 지름길은 다행히도 없으니까는 니놈의 대사는 생략하고 바로 들어가시겠다. 자, 뭐 생방에서 들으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은 그래도 일일 도전 킹피그 패닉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일단 킹패 첫 타에는 스포를 굳이 하진 않겠습니다. 음, 좋아, 얘는 오, 뭐야, 웬 유성추는 지랄하고 자빠졌네. 오케이, 좋습니다. 속이 다 뻥 뚫리는 베스트 옵션. 기모찌? 안 기모찌. 오늘의 나는 일절 자비가 없습니다. 연말에 가벼운 분위기라도 챙기려고 했는데 늦게 와버린 데다가 이 새끼들의 개지랄까지 떨었어요. 개지랄까지 떨었으니 미안하지만 난 오늘은 일절 자비가 없을 예정이니 잠깐만. 아, 이 왠지 척키, 아, 아니다, 됐다. 써버리자. 한번. 그래, 써버려. 거기에 남는 자리야 뭐 오돌뼈 몇 점이나 이런 거밖에 더 돼? 그리고 보스는 다돼지 사 번이 나왔네요. 뭐 보긴 했었지만.
또 보네, 족밥들?
아까 근데 너를 봤었던가?
뭔 소리야? 아까 것도 기억 못하다니 너 치매 걸렸냐?
뭔 소리야? 너 오늘 여기서 처음 보는 거거든? 아까 코수염 나왔어.
채, 들켰군.
그래? 좋아. 들켰으니 넌 이제 뒤졌다, 이 자식아.
감히 나를 치매 환자로 몰아? 감히 이 백만 불짜리 두뇌 소유자를 갖다가 치매 환자로 몰아? 이 새끼 안 되겠네. 야, 나가 임마. 이러고 이놈은 루프를 도는데요. 중간에 끊어, 알아서 끊어지든가 하면 장땡이겠지만은 뭐 안 그렇다면은 약간의 좀 고역이 펼쳐지긴 합니다. 하필 아이스도 뭐 알아서 피 까든가 그런 거는 없고요. 앞쪽도 이제 보니 조금 성가시네. 솎아내야지. 나가 이 자식아. 아씨, 원래는 저 출구 쪽에 저거 귀찮은 놈 하나 있었는데 저거 솎아낼라 그랬는데 역시 돼지는 돼지라는 건가 이 자식. 참 귀찮기는. 나가 이 자식아. 제가 조금 건드리고 나갔네 엉뚱하게도. 자, 하지만 출구로 나갔고요. 저거는 뭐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아웃입니다. 이로써 연말에 먹을 등심 탕수육 일 인분 확보. 아니면 뭐 기분에 따라서는 토마호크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어쨌든 음... 아니다. 마침 배경이 추우니까 거기라고 해야 되나? 그 근데 잠깐만, 냉동 탕수육은 없지? 아, 이런 때는 냉동 항정살이라고 하면 되겠네. 그죠? 오늘도 정신나간 메뉴 선정에 들떠있는 돈육 소믈리에 닥터허입니다. 돼지고기를 존나게 좋아해요. 다시 뭐 기분이라든가 이런 건 돌아오긴 했지만 그래도 미안한데 오늘 구성에서 일절 자비는 없을 것입니다. 왜 이래? 나 평소에도 자비 없었잖아. 아니다. 플락 좀 설렁설렁 뿌려오는 걸로다가 자비를 좀 보이긴 했나? 아니 근데 그거는 사실 자비가 아니라 내 특성이죠. 음. 이런 거 갖다가도 충분히 너네 정도는 털어먹을 수 있다라는 앵버투 팔 년차, 대한민국 앵버투 팔 년차의 자신감이죠. 자비가 아니라 자신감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자고로 돼지고기는 한돈이 최고. 한돈 농가 대박나라. 그리고 캐리베햄 오 번이 떴습니다. 이번에는 음, 이놈은 어떻게 요리를 해야 될까요?
멍청한 새끼! 으이구, 이 미련한 놈 하여튼 하품밖에 안 나오는구만.
하품이 아니라 한심이겠지 병신아. 말은 좀 똑바로 해라. 나가는 길만 좀 뚫어놓읍시다. 적당히 뚫어놔요. 너무 밑에까지 철저하게 하려면은 오히려 저 새끼가 밑에 나앉아가지고 처리하기 혹시라도 걸려서 못 나가면 처리가 귀찮아져요. 음... 좋다. 너를 보내자. 왠지 척키도 그렇고 버블스도 그렇고 출구 뚫리면은 그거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자, 하이패스 뚫렸습니다. 나가십시오. 천국으로 가는, 아니지, 도살장으로 가는 하이패스를 티켓을 끊어드리지요. 음, 아, 그냥 그때 지옥행 티켓이라고 했구나. 좋아요. 다음 이놈은 뭐 근데 뭐 버블스 하나만 아껴놓으면은 그냥 뭐 족밥이어가지고, 예, 버블스 하나만 아껴면 이 새끼는 진성 족밥입니다. 심지어 아이스로 다 바꿔놨고요. 잘하면 여기서 그냥 끝나겠네요. 세 마리까진 갈 필요도 없겠네. 컷! 심지어 풀플락 버블스 아직 안 나왔어요. 일월 일일인가 그때 카트 업데이트로 새로운 카트, 설마 잠깐만 그거 나오는 건가? 설마 산군? 아니 안 그래도 코리아 테마 때 그 카러플에서도 그 카트 나온다 그랬거든. 그 산군. 어 산군 내가 엄청 좋아하는 카트인데 옛날에 컴카트에서 코리아 시즌 때도 산군은 어떻게든 따려고 했었거든요. 전우치도 그렇고 산군도 전우치도 내가 존나 좋아하는 친구들인데 암튼 좋아요. 요가 파이어 올리고 계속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 로요 로요 보트. 아 잠깐만, 아, 아니지. 이거는 그 뱃사람 노래가 아니라 그 돼지고기 처먹는 노래를 갖다가 해야지. 근데 잠깐만, 돼지고기 처먹는 노래 마침 버블스 나왔고요. 버블스 아껴갑시다. 와, 이러니까 갑자기 텐션 떡상하네요. 동준원님 나이스 샷. 안 그래도 개빡쳐, 초반에 개빡쳐서 뚝 떨어진 텐션을 갖다가 동준원님께서 산군 얘기로 아주 제대로 띄워주시는군요. 그래, 나 마침 카러플에서 산군 얘기 엄청 좋아하는데 뭐 안 뜨면은 말고요. 어, 척키? 그래, 척키로 뚫자. 팔까진 좀 애매해요. 걸리면 좀 그래가지고. 분명 그놈이겠지? 그래, 내가 알아보고 온 게 있는데. 나름 청부업자 마냥 알아보고 온 게 있는데 에그집트 삼 번이죠. 족밥이죠, 병신이죠?
시청자한테 의뢰받고 하는 것이야? 어, 그래. 조금 그렇긴 하지. 근데 너냐? 로비한테 뇌물 바쳐가지고서는 암튼 우리 플래시백터님의 사사오나 사오육 일일 도전에서 개지랄한 새끼가 미쳤으죠. 그따구 어떻게 하라는지 모르겠으죠. 그런데 이거 어쩌냐? 난 버블스를 아껴왔다. 내 놈을 한 방에, 아, 한 방에 황천으로 보내버릴 버블스를 아껴왔다. 컷! 뭐 굳이 중간에 걸려서 컷이 나진 않더라도 어떻게든 해볼 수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뭐 이렇게 간단하게 깨졌으면 별 수 없죠. 아이고, 드디어 깼네. 근데 이거 몇 분 남았지? 일단 오늘 일도, 이번 일도킹패는 편집이 불가피할 것 같고요. 시간 없으니 더빙은 생략. 왜 시간 없는지는 아니야, 부트캠프 말고 뭐 아까도 얘기는 했지만은 다시 말씀드리자면 혹시나 편집할 거에 대비해서 루이지 해마 챕터 두 개 부분, 두 개 분량 빨리 나가야겠고, 아이고 이러면은 시간이 하나 정도밖에는 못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암튼 그럼 빨리 좀 마치도록 할게요. 닥바!